드라이 샴푸 같은 것도 쓰세요?
아니요, 절대.
아, 그런가? 아, 절대요?
네.
왜요?
미국에서 자주 안 갔어요. 저 직접 갔어요.
집에서 샴푸하면 얼마나 걸리세요?
두 시간?
두 시간?
네, 두 시간, 삼 시간.
샴푸만? 심한 코일 헤어들은 이렇게 머리 묶어서 샴푸하던데 그렇게 진짜 샴푸해요?
네.
우와!
그럼 한 번도 머리 시술을 해본 적이 없으세요?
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 저한테 해줬는데 알레르기 아, 갑자기 나왔어서 저 부모님들 그만했어요.
어...
번데기 타임 <laughs> 선생님?
어?
번데기 시간이요?
번데기 시간?
네. 지금 번데기 할 거예요.
매직기 프레스, 아이론 프레스. 그걸 번데기라고 해요?
네. 번데기 아니에요? Straightener?
고데기.
아, 고데기. 아, 죄송합니다.
나는 번데기.
아, 번데기.
이렇게 서양인들 머리는 원 에이, 원 비 이렇게 포 씨 이렇게 곱슬 정도 하잖아요.
네. 네.
그거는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요? 아니면 미용실 가면 음 너는 포 씨네 이렇게 얘기해줘요?
아, 그 사람이, 아, 이거 훨씬에 풀었어요.
아,
한국에서 사람들이 보통 그거 몰라요.
이렇게 외국인 머리를 경험할 기회가 없고 동양인들 기준이랑 서양인들 기준이랑 머리가 다르다 보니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.
그러면 선생님이는 포 에이, 포 비, 포 씨는 저 머리 타입 뭐예요?
근데 확실히 사 단계라는 건 알겠어요. <laughs> 에이비씨를 나누는 그 정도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우리가 봤을 때 그냥 아, 코일이 사 정도 되는구나 라고만 인지를 하니까.
음,
드라이 샴푸 같은 것도 쓰세요?
아니요, 절대.
아, 그런가? 아, 절대요?
네.
왜요?
왜냐면 드라이 샴푸하면 저 머리가 <laughs> 이렇게 나올 거예요.
음.
드라이하고 건조하고 움직이지 할 수 없어요.
어, 샴푸를 되게 오랫동안 안 하고 한 번에 하잖아요. 그러면 두피 안 간지러워요?
아, 네, 안 간지러.
안 간지러워요? 오.
이 주? 삼 주?
음.
할 수 있어요. 근데 한 달?
음. 한 달?
<laughs> 아, 완전히.
미국에 있을 때도 일, 이 년에 한 번씩 머리 잘랐어요?
미국에서 자주 안 갔어요. 저 직접 유튜브 보고 <laughs> 갔어요.
유튜브가 <laughs> 만능은 아닌데.
<laughs> 맞아요. 근데 미국에서 좋은 미용실 찾고 싶으면 힘들어요.
그러면
특히 저 머리 많이 있어서 사람들이 아, 집이 들어가요 <laughs> 라고 할 거예요.
음. 음.
손빗질이 대단히. 와, 머리 엄청 길었네요.
우와.
머리 어때요?
좋아요.
<laughs>
You like it? Yeah, I like it a lot. It's been a long time since I seen my hair like this. Two years. <laughs> Yeah. 와, 정말 좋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.
Prepared a little gift for you.
For me? Oh, for me.
이거는 오늘 고생하셔서 저희가 선물 드리는 거예요.
음.
이거 매직기.
선생님! 엄청 비싼데요?
이거 좀 비싸고 좋은 건데 아주 때깔이 아우 이렇게 이뻐요, 이뻐요.
샬랄랄랄랄랄라.
보니까 두피에 각질이 많더라고요. 샴푸할 때 쓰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스케일링제 두피에 바르고 십 분 있다가 샴푸하시면 돼요. 이거 완전 필요할 거예요. 완전.
이거는 저희가 오늘 드리는 선물이에요.
어, 감동이요, 선생님.
어, 아니에요.
어, 어, 너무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
언제까지? 아유, 감사합니다.
다시 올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Yeah, it looks perfect. It feels so good. I can feel my scalp. Usually people can't get it this straight. 선생님, magician.
아유, 아유, 아유.
많이 수고했어요.